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강입니다. 자, 화살표 급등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지난주 우리 연휴 동안에 미국이 시장을 잘 돌려줘서 우리 시장도 오늘 뭐 그에 맞게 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일봉상, 아니, 분봉상 보셔도 계속 고점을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를 유지를 해줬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20선을 올라타면은 20선을 올라타서 이제 상승세를 유지를 해주면은 최근에 이제 하락 추세를 좀 돌릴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고, 또 20선을 맞고 또 이제 밀리는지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되죠. 그리고 지금 코스닥도 20선을 돌파, 지난번에 여기서 돌파를 하려다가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타서 20선 올라타고 다시 상승 추세로 돌리는지가 중요합니다. 저 지수는 이 정도로 보고, 이제 매동 자체도 오늘 좋았어요. 그래서 선물에서 외국인이 매수도 많았었고, 삼성전자도 좋았고, 전체적으로 돌리는 시점에서 코스피 쪽으로는 좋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며칠 더 지켜봐야 되긴 하죠. 자, 그러면 오늘 화살표 종목은 어떤 흐름이 나왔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루온 종목인데요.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이루온 종목인데, 자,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죠. 이제 지난번에 여기서 신호가 나오고, 이제 오늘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나왔었어요. 오늘 거래하기는 했는데, 거래를 하긴 했는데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었고, 추가로 상승이 나왔고, 뭐 오늘 FPA 관련주죠. 이제 그 시간에 급등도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 바이옵트로 같은 경우는 자, 신호가 화살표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화살표 나온 기준일 이후에 지금 계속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역배열에서 올라오는 종목은 이제 계속 끌고 가야 되죠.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오늘 거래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긴 했는데, 저 기준이 여기죠. 그 기준봉 매수 오늘 정확한 타점이 나왔고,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화살표 이후에 화살표 신호 이후에 좋은 상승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웰크론한텍이라는 종목인데, 이건 전기차죠. 이제 계속 여기 고점에서 계속 맞고 떨어지는 종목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봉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날은 이제 이날 말고 이제 오늘 거래해볼 만한 했었죠. 그리고 픽셀플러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음봉이 나왔었던 종목이죠. 음봉이 나오고 이런 흐름이 나왔었는데 기준봉이 여기죠. 기준이 여기인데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18% 정도. 뭐 분봉으로 보셔도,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분봉으로 보면은 이 구간이죠. 이 구간. 갭으로 뜨고 좋은 상승이 잘 나왔습니다. 신호 이후에 좋은 상승이 잘 나왔죠. 그리고 예선테크라는 종목도 자, 기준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기준이 되고 첫 번째 기준, 두 번째 기준은 여기인데, 자, 어제 급락 이후에 금요일날 목요일날 급락 이후에 갭으로 떠서 급락 이후에 오늘 갭으로 띄워놓고 좋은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기준을 여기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 신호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녹스 첨단소재도 여기서 신호가 나오고 갭으로 오늘 이렇게 띄워놨죠. 여기 최근 고점을 돌파를 해놓은 상황이에요. 이제 내일부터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보면 됩니다. 신호는 나왔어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기준이 여기 계속 이제 상승 추세를 잘 만들고 있고. 자, 콘텐트리 중앙을 그럼 어떻게 봐야 될까요? 내일 그 기준 <clears throat> 콘텐트리 중앙은 수리남 관련주죠. 수리남. 제가 뭐 그 넷플릭스 지금 1위인데 조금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 수리남 관련주인데 그 기준이 여기입니다. 여기 기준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 이후에서 이제 올라가면은 상승을 잡는 거예요. 지금 오늘 400억 정도 터졌죠. 그 내일부터 봐야 되죠. 이제 내일부터. 그리고 자, 드림텍은 이제 삼성 관련주. 지금 이날 신호가 뜨고 여기 돌파할 때 이제 매수 들어가는 거죠. 신호 이후에 대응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신호 이후에 첫 번째 신호가 나온 이후에 이제 우리가 매수 그 다음 날부터 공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신호 나온 날은 잡는 게 아니에요. 신호 나온 날 윗꼬리 달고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13% 정도 상승 나왔죠. 이날 지난주 신호가 나오고, 그래서 오늘 기준이 여기가 되기 때문에 뭐 기준 잡는 거는 뭐 굉장히 쉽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현대에버다임도 오늘 신호가 나왔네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로노이, 코닉 오토메이션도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그럼 기준이 어디입니까? 기준이 여기입니다. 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상한가 나왔죠. 상한가. 종목의 문제지, 이제 종목은 선택은 재료 뉴스, 그 다음에 시장 중심 종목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좀 터진 종목들, 그러니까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하면서 이제 신호가 나온 종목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수익을 많이 볼 수가 있다. 자, 동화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이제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오늘 전기차 관련주인데 오늘 뭐 5% 정도 상승 나왔었고, 자, HLB는 어떻습니까? HLB는 자, 이날 신호가 나오고 오늘 갭으로 너무 많이 떴어요. 갭으로 많이 떠서 그냥 패스를 했는데, 그러면 얘는 이제 기준이 여기가 되는 거죠. 이제 기준. HLB는 이제 내일 이후에 오늘은 갭으로 떠기 때문에 그냥 패스를 해야 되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돌파를 하고 올라가는지를 HLB 그룹주들은 내일부터 보면 되는 거죠. 이제 별로 안 밀렸어요. 이수화, 코리아SE, 뭐 이수화 이런 종목들 다 바닥에서 다 잡아내죠. 동국제과, 이루온, 3기도 뭐 여기서 <clears throat> 종목의 문제지 종목 재료 화살표만 보면 됩니다. 종목 재료 화살표, 종목 재료 화살표. 그래서 이제 내일 종목을 이제 선별을 해서 오늘은 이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체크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종목을 안 잡고 좀 쉬었고요. 내일부터 다시 종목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시장 추세를 보면서, 그리고 종목은 되도록 가지고 넘어가지 마시고 그날 그날 수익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살표 관련 종목들 수익 많이 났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 주시고요. 내일 종목은 이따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